안녕하세요, 찐튜브입니다. 레넥톤이 등장했군요. 레넥톤은 저의 좀 top 솔로를 하면서 꼭 해야 되는 챔피언 중 하나였죠. 예전에는요, 레넥톤. 그래서 옛날에는 쉬바나하고 레넥톤이 서로 계속 나와가지고 뭐 그걸 미러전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그 레넥톤이 쉬바나보다 월등하게 좋게 <laughs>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쉬바나가 좀 레넥톤보다 못하다는 게 좀 될 것 같네요. 일단 보겠습니다. 초월체라는 게 드디어 공개가 됐네요. 동족값이라는 게 나왔죠. 챔피언에 붙었네요. 초월체, 레넥톤, 압도. 이 유닛이 적에게 도전하면 이 라운드에 플러스 1 플러스 1을 일시 부여 획득합니다. 아, 레벨업 조건이 이 유닛이 피해를 12 이상 입혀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도전이 없단 말이에요. 도전이 없으니까 약점 노출 같은 걸로 좀 도전 효과를 얻거나 아니면 데마시아를 섞어가지고 도전을 얻으면 되겠죠. 그 다음 레벨업 됐을 때 레넥톤 압도 4코에 5요. 공격 2라운드에 플러스 3 플러스 3을 일시 획득합니다. 와, 그러면 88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태양 원판 복원을 하면 이제 레넥톤이 레벨업이 되는데 4에 10, 10이에요. 압도, 방어 또는 공격, 모든 적과 적 넥서스의 피해를 2 입힙니다. 와, 초월체라고 하는 이 레벨업 되는 게 정말 좋기 때문에 이번 태양 원판 복원이 <laughs> 정말 엄청난 카드가 될 걸로 보이네요. 그래서 레넥톤은 정말 좋은 챔피언이고, 와, 이 정도면 진짜 슈퍼 캐리도 가능할 정도. 아, 쉬바나도 이 정도로 나왔어도 됐는데 하라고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일단 초월체라는 거에 정체가 공개되었군요. 다음은 챔피언 주문입니다. 레넥톤의 W 스킬이죠. 레넥톤의 무자비한 포식자, 즉발. 이 라운드에 아군 하나에게 플러스 2와 적 하나에게 약점 노출 효과를 일시 부여합니다. 그 레넥톤 기본이랑 하면 이제 플러스 4하고 체력 1까지 되니까 레넥톤이 두 번만 공격해도 레벨업이 되겠네요. 아니면 그냥 세 번 공격해야 되니까 레넥톤 레벨업이 좀 늦어지긴 하겠지만 이것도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왜냐면 즉발이니까요. 자, 이어서 이제 레넥톤의 추종자 카드죠. 그 카드 나왔는데 요번 슈리마 카드가 대체적으로 좀 능력치가 많이 높아요. 첫 번째 카드입니다. 피해 굶주린 약탈자. 와우, <laughs> 1에 3일이요? 거기다 공격 특수 그것도 없고, 이렇게 되면 너무 좋은데요? 능력치 자체가 공방턴에 다 사용하기 가능하고 공격력이 3이면 4레벨까지 한 번에 이렇게 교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능력치는 매우 좋습니다. 1레벨. 그 다음에 바카이 물레거미 사용, 적 하나에게 공격력 마이너스 1 및 약점 노출 효과를 부여합니다. 요거는 좀 약점 노출이 레넥톤하고 연계하면 좋긴 한데 능력치 자체가 매우 안 좋기 때문에 요건 좀 별로인 걸로 보이네요. 다음에 라즈, 블러드메인, 공포, 공격 2라운드에 적 모두에게 공격력 마이너스 2를 일시 부여합니다. 요게 비슷한 게 침몰에 있었던 그 있었죠. 그 카드가 있었는데 카드도 뭔가 우리 아군의 전체 공포를 박아주기 때문에 좋은 거였는데 이걸 단독적으로 쓰기에는 그렇게 좋은 카드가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1레벨 탈진, 몰입. 몰입이 지금 뭔지는 공개가 안 됐거든요. 2라운드에 적 하나에게 공격력 마이너스 2 및 약점 노출 효과를 일시 부여합니다. 아마도 몰입이라고 하는 능력치가 조금 지속적으로 어떻게 되는 게 아닌가 싶은 능력치네요. 그 다음에 모래늪, 즉발, 3코스트죠. 2라운드에 적 하나에게 공격력 마이너스 4를 일시 부여하고 해로운 키워드를 제외한 모든 키워드를 무력화합니다. 야, 이렇게 이것도 되게 좋은 능력치 중 하나인데요. 쉬시랑 비슷할 정도로. 와, 그럼 슈리마가 이번에 초반도 세고 중반도 세고 후반에도 레넥톤 같은 것도 초월체로 이용해가지고 뭔가 하는 것도 있고, 슈리마 자체가 굉장히 overspec으로 나온 걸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카드입니다. 4코스트 지배의 의식, 신속. 아군 하나를 처치하거나 내 마나 보석 하나를 파괴한 후 이 라운드의 모든 적에게 공격력 마이너스 2를 일시 부여합니다. 와, 일단 공포deck이랑 잘 어울리긴 한데 이게 과연 공포deck이 지금 단독으로는 불가능하고 다른 거랑 약간 좀 섞었을 때 다른 지역이랑 공포deck이랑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카드긴 한단 말이에요. 지배의식. 그래서 공격력 마이너스 2가 공포deck을 이용한 뭐 새로운 약간 좀 deck? 새로운 대세deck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가능성이 좀 보이긴 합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이코세스 멸시 집중. 2라운드의 적 추종자 하나에게 공격력 4를 일시 부여합니다. 상대보다 마나 보석이 적으면 처치합니다. 와, 내가 마나 보석이 작아야지만 처치되는 그런 카드죠. 그래서 요 카드는 사실적으로 뭐 마나를 내 거 좀 파괴를 하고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멸시라고 하는 카드가 저거 뒤에 효과는 그렇게까지는 뭐 활용되기가 좀 힘들 걸로 보이고요. 저게 가장 상대방이 만약에 프렐요드 같은 걸로 해가지고 마나 펌핑을 하는 deck한테는 정말 좋은 카드가 될 수도 있는 카드가 되겠네요. 멸시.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파괴의 강신이라고 스킬이죠. 레넥톤의 레벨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이번에 레넥톤이 새로 나왔는데 레넥톤에서 이제 레벨업이 두 번이 되면서 특수 레벨업 효과로 이제 조금 더 진화하고 뭔가 예전보다는 굉장히 좀 달라진 것 같네요. 레벨업이 두 번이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번 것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